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모르는 비밀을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비밀이에요.
네.
어.
허인회 프로가 로프트도 저도 뭐 처음 안 거지만 샤프트를 엄청나게 가벼운 샤프트를 써요.
네.
네.
그리고 굉장히 강한 샤프트를 써요.
음.
네.
어.
드라이버 얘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길게 해도 되는 건가요?
제가 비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laughs> 저는 뭐 얘기해 드릴 수 있는데
<laughs>
예.
괜찮은 거죠?
예.
자, 그럼
예,
네. 너무 궁금합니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요즘은 50g대, 40g대 샤프트까지도 나와요.
예.
그리고 강도도 X라는 강도, 강한 강도까지 나오는데 예전에는 프로님 얘기하셨던 예전 한 10년 전?
예.
저는 진짜 옛날부터 이제 가벼운 샤프트를 썼었는데 그때는 강도가 안 나왔었어요. 기술이 부족해서.
아.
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강도가 없어서 가벼운 건 맞았었는데 강도가 안 나와서 못 썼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가볍고 강한 강도가 나오기 때문에 흔히들 보시는 거죠.
예.
근데 가볍게 쓰는 이유는 그냥 헤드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였어요. 우리가 채를 반대로 잡고 휘두르면 빨리
너무 잘 휘두르시죠?
오, 엄청 빨리 들을 수 있죠.
휘두를 수 있는데 이렇게 자꾸 휘두르면 느려지잖아요.
예.
예.
네.
그냥 단순히 그게 다였어요. 처음 시작은. 근데 이제 그냥 무턱대고 가볍게만 쓰면 뭐 방향성도 안 좋아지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뭐 강도를 맞추고 그걸 맞추는데 뭐 이제 PT, 이건 PT 레슨 피팅 얘기긴 한데 뭐 채를 이제 피팅을 이제 뭐 자르기도 하고 토크를 강하게 여러 가지를 해서 맞춰서 이제 거의 한 십몇 년 전부터 그렇게 제가 썼었죠.
어. 네. 음.
그래서 엄청 이득을 봤던 선수죠.
음.
그래서 그때는 잘 안 알려줬어요.
아.
근데
아.
아.
요즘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laughs> 이미 시중에 다 판매되기 때문에
예.
아.
그냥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는데 옛날에는 이거 샤프트 몇 그램짜리야 그러면 다들 60g, 70g 쓰니까 뭐 70g이에요 그러고 말고 이게 그렇게 했었는데 요즘은
네.
예.
공개를 하는데 지금 현재는 50g대 X를 쓰고 있어요.
X요.
50g 대 X요.
예, 10년 전에도 50g대 쓰긴 했는데 40g대도 이제 쓰기도 해요.
예.
<gasps> 어.
그래서 제가 쓰는 40g대 X 샤프트를 와이프도 칠 수 있거든요.
아.
무게가
아, 그
여성분들도요?
가벼우니까.
40 그램이니까요.
예,
예.
어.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와이프도 칠 수 있고 그래서 가볍게 쓰는 이유는 헤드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다.
어.
네.
아.
자.
아. 네.
네.
허인회 선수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버 비거리가 갑자기 줄어든 적은 없나요?
뭐 살살 치면 적게 가죠?
아, 근데 왜냐면 이제 시청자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아무리 잘 치시다가도 갑자기 이제 드라이버가 안 되고 거리가 줄 때 있잖아요.
어. 네.
그거는 잘못된 스윙으로 약하게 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저는
음.
아.
100번 물어봐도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게 무조건 세게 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 측근들한테는 뭐 이렇게 어렵게 얘기 안 하고 그냥 세게 치세요라고 얘기하고 <laughs> 문제가 생겼을 때 조금 조금씩 잡아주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좀 서운해해요. 야, 나는 제일 가까운 사람인데도 왜 그렇게 성의 없이 얘기를 해주냐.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그게 사실이거든요.
예.
왜냐면 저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300야드 이상 치는데 살살 쳐서 멀리 간다? 뭐 스윙을 뭐 잘 만들어서 스윙만 되면 300야드 간다? 저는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럼
음.
무조건 세게 쳐야 돼요.
그럼 시청자분들 중에 이제 드라이버 거리가 갑자기 줄어서 고민이신 분들이 있잖아요.
음.
좀 세게 치는 연습을 많이 해라. 이렇게 하면 될까요?
일단 멀리 갔었는데 갑자기 거리가 줄었다. 일단 부상이 있었는지가 먼저고요.
예.
그다음 또 연세가 또 드셨을 수도 있고 나이가 먹어서 주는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네.
음.
그런 거 말고 정말 나는 약간 스윙 교정만 했는데 어디 아픈 데도 없는데 거리가 갑자기 줄었다. 그런 경우에는 거의 제가 보면 한 10명 중에 10명이 헤드가 오픈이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백스윙 올라갈 때 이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오픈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이게 올라갈 때 이렇게 되는 걸 오픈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그렇죠.
근데 무조건 오픈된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 그립이 어떻게 훅 그립이 예를 들어 위크든 스트롱이든 그립이 얼만큼 잡혔냐에 따라서 이게 이렇게 헤드가 일자로 됐을 때 이게 오픈이냐 크로스냐를 판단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됐다고 해서 오픈은 아니에요.
아.
그만큼 왼손 그립이 스트롱 그립이면 스퀘어인 거고요.
예.
반대로 스퀘어 그립을 잡았는데 헤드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오픈인 거죠.
오픈.
그러니까 그런 거는 또 지금 뭐 금방 짧게 설명드리기엔 너무 길어서 어쨌든 헤드가 오픈이 돼서
음.
음.
거리가 주시는 분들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갑자기 거리가 줄었다, 그리고 약간 우측으로 슬라이스가 나는 것 같다 그러면 이 백스윙 올렸을 때 헤드가 오픈이 되는지 크로스가 되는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100번 지금 거울 보고 해보시면 열리실 거예요.
음. 음. 아.
그거는 기준은
아.
아.
눈을 감고 수평에서 멈추시면 돼요.
예.
내가 눈을 감고 수평에서 멈췄을 때 헤드가 일자에서 이렇게 돼 있냐 이렇게 돼 있냐를 판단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립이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잡은 그립이 약간 스트롱 그립이에요. 이 정도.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잡았을 때는 헤드가 약간 바닥 쪽을 보고 있는 게 스퀘어다라는 거죠.
그쵸. 많이 닫혀 있는.
그립이 스트롱이기 때문에.
아.
음.
그립이 스트롱 그립, 그러니까 아마추어분들 거의 스트롱 그립 아마추어분들 많이 잡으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스트롱 그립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스트롱 그립을 잡았을 때는 이 헤드가 바닥 쪽을 봐야지 스퀘어다
음.
스퀘어다.
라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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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지금까지 허석호 프로는 아카데미 때 이거 왜 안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지금 아니 이런 거 알려주셨어야죠.
이게 너무 식상한 거라 아마 얘기 안 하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설명을 들으면서 저랑 하는 게 똑같이 해요.
너무 식상한 거라 기본적인 거니까.
그립도 그렇고 똑같이 했는데 왜 나는 안 나갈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거를 몰랐네요, 제가.
근데 안 가르쳐 주셨잖아요.
<laughs> 아, 오늘 정말.
그래서 헤드만 보고 나는 스퀘어인데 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립에 따라서 다른 거기 때문에 보통 아마추어분들은 훅 그립을 스트롱 그립을 잡기 때문에 스트롱 그립을 잡으면 헤드가 바닥을 봐야 돼요. 혹 내가 헤드가 일자를 보고 있다.
아.
그럼 열리시는 거예요.
저 이거 깜짝 놀랐어요.
네. 아, 네.
저도 하면서 드라이버 갖다 이렇게 한번 해보잖아요.
네.
이렇게 아 내가 맞나 그랬는데 헤드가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일자로 보였다. 근데 그립이 만약에 스퀘어 그립이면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예. 저는 스트롱 그립인데.
예.
오.
잘못됐던
그러니까 그립에
유레카, 유레카.
거네.
따라서 이 헤드 그리고
<laughs>
아.
백스윙 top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손등이랑 팔이랑 일단 일자가 되는 게 기본이에요. 여기가.
예.
이게 꺾어지면 열린 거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반대로 이렇게 되면 닫힌 거예요. 그래서 손등이 일자가 돼야 되는 게 일단 기본이고, 그렇게 됐을 때 헤드가
아. 예.
예.
닫혀 있죠. 하늘을 보고
닫혀 있죠.
예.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으면 이게 내가 닫혔다고 생각하지만 그립이
예, 맞아요. 이게 스퀘어다.
와.
스트롱이기 때문에 그립을 스퀘어로 잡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보통 아마추어들은 헤드를 보고 내가 하늘을 보면 이거 닫혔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면 헤드를 만드는 거죠.
아.
그럼 손목이 꺾여요.
아.
이거 손목 꺾이는 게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 이게 맞는 건가 하고서 그대로 치는데, 그러면 이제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
아.
오늘 박상준 아나운서를 비롯한 전국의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는 남성 골퍼분들 <laughs> 지금 아마 깜짝 놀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 아, 이런 거 좀 알려주시지, 진짜.
어우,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 알았어요. 예.
아.
<laughs> 그럼
그러면 예.
너무
마지막으로 허인회 선수의
예.
예, 시원한.
시원한 멋진 스윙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Good shot.
와.
공 깨지네요. 공 깨져. Wow. 오.
오, good shot.
260. Good shot.
이 정도. 네.
아.